안녕하세요. 일상탈출TV입니다. 요즘 영상이 안 올라가니까 궁금하시죠? 작성하신 댓글에 답글도 안 달리고. 실은요, 지난주에 무슨 작업을 하다가 눈에 뭐가 들어갔어요. 근데 그냥 간단하게 뭐가 그냥 들어가서 다음날 빠지겠지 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요, 통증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갔는데 눈 그 검은 동자에 큰 놈이 하나 뭐 박혔었어요. 아이고, 간단하게 그 수술하고 지금 회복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답글도 눈을 뜨면 눈이 아파가지고 답글도 못 달아드리고 그랬어요. 그래서 못 올리고 있다는 거, 상황이 이래서 못 올린다는 거 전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반송 나눔 그 봉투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어제는 두 분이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나머지 분들 오시면은 함께 취합되는 대로 접수해 드리고자 합니다. 또한 추후에 또 다시 그 주아 나눔 반송이 또 한번 진행할 겁니다. 기대하시고요. 요거는 지금 복숭아는 뭐냐면요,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복숭아입니다. 요거는 마트에서 산 복숭아. 크기는 한 배 반 정도 되는데 마트에서 산 거 있지 않습니까? 요즘 비가 많이 왔잖아요. 맹탕에 맹탕. 마따가리도 없고. 근데 이게 구독자님이 보내준 복숭아는 이쁘죠 지금? 굉장히 달더라고요. 사이즈는 그렇게 큰 것은 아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먹으면 빨리 낫겠죠 뭐. 하여튼 몸 회복되는 대로 댓글 달아주신 것들 제가 답글 달아드리고요. 또 밭에 가서 또 새로운 것들 또 작물 한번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